<laughs> 패스. 쪽에 가신 분이 어디로 갔을까?
유학의 기준은 어떻게 정하는 건가요?
유학의 기준은 어떻게 정하는 건가요?
윤정수님 천냥원 감사합니다. 어, 그냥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거, 조회수 많이 나올 것 같은 거, 뭔가 교육적이거나 뭔가 재밌을 것 같은 거. 근데 저분이 이쪽으로 다시 올까 모르겠네. 오토바이가 여기 세워지고 이쪽이 파밍된 걸로 봐서는 이렇게 도시는 것 같은데 일로 오실까? 에헤헤. Come on come on. 아닌가? 아니다. 아무리 봐도 수상한가? <laughs> 아저씨 죄송해요. 진짜 진짜 놀라셨겠다. 여기 사람 있는지도 모르고 계셨을 텐데. 와, 파밍 너무 잘하셨잖아. 훌륭하시잖아. 요것이 대리 파밍이란 거죠. 그쵸? <laughs> 요것이 대리 파밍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아, 저분 약간 샷건 치지 않을까? 저분 키보드 괜찮을까요? 저분 키보드 멀쩡할까? 여러분들이 저렇게 죽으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 여기 혼자 내리셔서 방금 엠포 이렇게 파밍되고 스르륵 파밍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파밍이 이 정도 됐어. 여러분들이 파밍 이렇게 됐는데 누가 저쪽에다가 미끼 깔고 트럭에서 존버하다가 뒤치기를 깠어. 갑자기. 아, 신고를 왜 눌러요? 일단은 자기장 한번 보고요. 한번 시도해볼까요? 아, 이거 한번 시도해봐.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제가 생방에서 찾을 때, 처음에 찾을 때 빼고는 계속 실패했거든요. 어, 뭐야 이거. 사람이다. 아, 야. 어? 어, 뭐야 이거. 가능하나? 어? 가능하나? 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보셨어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아, 이거까지 다 계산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피가 까임으로써 약간 경계심이 올라가죠. 이제 북캠에서 좀 집중해야 된다는 거를 네, 스스로 각인시킨 거예요. 힘들 것 같은데.
풀피 채우고 가야 돼요. 이거 풀피 안 채우면은 낙사예요. 하, 제발 한 번만 성공하자. 이거 속도 안 줄이고 뛰어내려야 될 텐데 이게 잘못 뛰어내리면 또 낙사하거든요. 터져 죽거나 낙사예요. 둘 중 하나건데 완벽하게 성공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됐스. 됐습니다. 와, 아, 됐다. 힘들었다. 아, 해냈다. 메리엄이 해냈다. 와, 힘들었다. <laughs> 저거 본 사람 무슨 생각할까요, 진짜. 아저씨 미안해요. 핵인 줄 알려나? 이렇게 올라간 거 보고 핵인 줄 알려나? 제발 자기장 제발요. 자기장 제발. 저 눈 감고 있을게요. 딱 십 초 세고 뛸게요. 십, 일. Nice! Nice nice! 와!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 엔딩 날 수 있어. 아, 저 사람 잠깐만, 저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안 돼, 왜 떨어져요? 아, 왜 내려가요? 각이다. 아이, 아이, 제발. 아, 이거는 아쉬워요. 여기도 있다.
한 명 왼쪽에 한 명 오른쪽 같은데? 이게 안 죽는다고요? 왜 이렇게 잘 쏴요? 와, 진짜 아쉽다 이거. 이건 너무 아쉽다. 베릴 너무 잘 쏘는데 근데 살짝 보일 때마다 피가 반피 이상씩 까여가지고 삼갑은 맞았어요. 아, 이분도 완전 개피였네. 이분도 완전 개피였고요. 근데 서로 자기장이 안 걸렸네. 서로 안 걸렸네. 이걸로 잡았어야 되는데. 와, 이번 판 너무 아쉽다. 와, 잘 쏴요. 아! 랭킹 일 위잖아! 이분 랭킹 일 위잖아! <laughs> 제 담당 일진이잖아요, 이분. 아, 그분이잖아. 올라가는 거 한번 보죠. 그 올라갈 때 아래서 지켜보는 사람 있었단 말이에요. 이분 시점을 한번 보죠. 이분 시점으로 어떤 느낌이었을까, 이분은? 응? 웬 오토바이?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이게 올라가는 게, 이게 올라가는 방법 알려드리면은 오토바이를 타고 오신 다음에 이쪽 있잖아요. 이쪽, 이거 끊어진 쪽으로, 이쪽 끊어진 쪽으로 날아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날아서 여기서 뛰어내리셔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죽어요. 진짜. 이거 성공하기로 진짜 힘든 건데. 와, 아, 저도 랭커긴 랭커예요. 랭킹 이십 몇 위 정도 돼요. 랭커긴 랭커죠. 약간 판스 랭커긴 해도. 그리고 막판 좀 볼까요? 그분 나랑 싸울 때, 아, 여기서 저는 한 명이 왼쪽에 있는 줄 알았어요. 둘 다 오른쪽에 있는 줄 알았으면은 제가 이길 수 있었는데 둘이 오른쪽에 있는 줄 몰랐어. 그리고 여기서 에임이 좀 안 좋았어요. 와, 완전 개피였네. 와, 이번 베릴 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요, 베릴. 살짝만 보이면은 와, 진짜 징하게 안 죽으신다. 와, 봐봐, 이거 보이세요? 자, 살짝 나왔는데 두 발 바뀐 거 보이세요? 진짜 살짝 나왔었는데 완전 보이셨어요, 진짜. 아, 너무 아쉽다. <laughs> 이건 진짜 아쉽다.
You'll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aying. Something.